네, 안녕하세요. 까칠한조땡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핵심적으로 사용된 파워포인트 기능이 바로 삼 차원 서식인데요. 저는 뭐 지금까지 학교 그리고 뭐 직장생활을 하면서 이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을 좀 많이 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 자료들도 그렇고요. 어, 하지만 뭐 우리가 항상 이제 느끼는 것처럼 뭔가를 만들 때 좀 더 멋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좀 있어 보였으면 좋겠다, 뭐 남들과는 좀 다르게 표현하고 싶다는 생각들, 뭐 니즈들, 뭐 이런 것들을 분명히 갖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뭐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 활용을 해보는 것만 가지고도 멋진 ppt 디자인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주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그리고 이 입체 서식을 만들 때, 그리고 만들고 나서 완성본을 통해서도 느끼고 체크해 봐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시각 자체를 바꾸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바뀌고요. 그래서 이것이 기존에 만들었던 것들을 다르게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분명히 도움을 주고, 어, 내용을 더 효과적으로 정리하게 해줄 수 있다는 측면에서도 장점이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파워포인트 자료를 보시는, 어, 대중들에게도 좀 더 집중도를 높일 수 있게 하고, 뭐 그런 결과까지 이어질 수 있게 한다는 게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뭐 연습해 보시고, 뭐 연습을 하지 않더라도, 어, 이런 기능들이 있구나라는 정도를 알고 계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자신의 파워포인트 디자인이 상당히, 어, 의미 있어지고 가치 있어지고 디자인적으로도, 어, 굉장히 매력 있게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똑같이 뭐 만드는 과정상 완전히 똑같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새 슬라이드를 하나 추가를 하고, 어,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서 배경 색상으로 지정했던 색상 같은 경우에 어, 채우기를 하실 때는 디자인 탭에서 배경 서식 메뉴로 접근을 하시면 이렇게 메뉴가 활성화되거든요. 뭐 또 한 가지 방법은 그냥 슬라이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배경 서식 메뉴를 클릭하시는 방법으로도, 어, 동일하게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단색 채우기를 했고요. 어, 다른 색 채우기로 접근을 하신 다음에 사용자 지정 탭으로 들어가시면 알지비 색상을 기입하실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색상은 이백이십삼, 그리고 이백십, 마지막으로 백구십일, 네, 이렇게 기입을 해주시면, 어, 동일한 색상으로 지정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뭐 원본 자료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원본을 받으신 다음에 동일한 방식으로 들어가셔서 그 색상에 대한 정보들을 확인하신 다음에 갖고 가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일단 배경은 이렇게 지정을 했고요. 저는 뭐 완성 시안에서 보신 것처럼 지금 이렇게 확인이 되시는 것처럼 핸드폰 모양을 만들 거예요. 근데 그거를 기존에는 우리가 뭐 평면의 형태로 아이콘과 같이, 어, 그렇게 만들어 봤다면, 어, 삼 차원 서식을 이용해서 좀 더 입체적인 표현으로, 어, 그렇게 해볼 수 있게끔 진행을 해볼 예정인데, 요게 삼 차원 서식이 갖고 있는 장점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기획적인 어떤 시각 또한 확 바꿔줄 수 있는, 그게 결과적으로는, 어, 우리가 파워포인트 디자인에 담아낼 수 있는 어떤 소스들을 좀 더 다양하게, 어, 선택하고 시도해 볼 수 있게끔 도와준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 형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스마트폰의 형태를 도형을 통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어, 이번에는 뭐 핸드폰 모양이 뭐 모서리가 이렇게 둥글잖아요. 그래서, 어, 동일한 모양을 갖고 있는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일단 하나를 이렇게 길게 추가를 해주고요. 뭐 모서리의 정도는 뭐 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특징이 하나 있다면 일단은 채우기 색상을 없앨 거예요. 네, 채우지는 않을 거고 윤곽선만 흰색으로 지정을 할 거고요. 그리고 굵기를 두 개를 한 삼 포인트 또는 뭐 아마 제가 원본에서는 삼 점 오 포인트 뭐 그 정도를 지정을 했을 텐데요. 뭐 정답은 없으니까요. 일단, 어, 피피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값들로 좀 더 쉽게 진행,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한 이후에, 어, 도형 효과를 통해서 입체 효과 서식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삼 차원 회전으로도 뭐 지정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일단은 저는 회전을 시킨 다음에 입체 효과를 추가로 지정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 시안에서는 기본적으로 요 삼 차원 회전값, 등각 위쪽을 위로 라는 회전, 삼 차원 회전을 선택을 했고요. 물론 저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도형 서식에서 이 X, Y, Z축의 값을 일부 수정을 했어요. 근데 그거는 뭐 개인적으로 어떤 스타일로 만들겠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어, 이런 회전 값이 나는 좀 마음에 안 들어, 좀 수정을 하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이 각도들을 수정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어, 이 영상이나 제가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나 결국에는 기본 개념을 일단 이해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응용해서 디자인을 어, 해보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세부적인 값들을 이번 영상 강의에서는 일단 수정하지 않고 그대로 파워포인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삼 차원 회전값을 그냥 선택해 주는 것으로 어, 그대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 날렵하게 얄쌍하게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으로 할 거는 어, 입체적인 오늘의 이제 주제의 핵심인 입체 서식을 지정을 하는 건데요. 삼 차원 서식 메뉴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위쪽이든 뭐 아래쪽이든 상관은 없고요. 어, 저는 아래쪽에 둥글게라는 이름을 가진 입체 서식을 일단 선택을 해줬어요. 그러면 벌써부터 이렇게 바뀌게 되죠. 그리고 너비와 높이 값을 조정을 해주면 그 입체적인 뭐 부피나 그리고 우리가 선택을 했던 입체 형태의 모양들을 어, 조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 이 너비와 높이에 대한 이해를 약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이 값을 일단 증가를 시켜보게 되면 네, 이렇게 지금 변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부피감, 입체적인 표현을 더 강화시키는 어, 부분들을 조정을 할 때 이 높이 값을 수정을 하시면 되고요. 너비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지금 뭐 테두리만 지정한 상태에서는 그 특징이 잘 드러나지 않는데, 그 차이를 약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채우고 나서 또 아래쪽 말고 위쪽으로 지정을 하고 너비 값을 올리게 되면 좀 명확하게 보여드려야 되니까 높이도 한번 수정을 하고요. 네, 너비를 조정하게 되면 앞서 둥글게 라는 이름을 가진 입체 효과를 지정을 했잖아요. 그 입체 효과가 갖고 있는 각각의 형태적인 특징들을 더 강화시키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너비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둥글게는 조금 특징이 어, 잘 드러나지 않으니까 뭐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해보면 값을 줄이면 네, 이렇게 변하죠. 깊이가. 그리고 키우면 더 명확해지죠. 네. 그런 특징들이 있다는 것들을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뭐 선만 테두리만 채우고 나서 높이값만 어, 올려주게 되면 너비는 사실 뭐 그냥 영으로 지정을 해도 될 거예요. 어, 높이, 너비는 영, 그리고 높이는 뭐 삼십 포인트 정도 그 수준에서 저는 뭐 진행을 했고요. 뭐 정답은 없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작업을 하시면서 아, 이 정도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그 수준으로서만 어, 지정을 하고 어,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회전된 형태를 기반으로 해서 모든 이제 복사해서 붙여넣고, 하지만 그 붙여넣어진 것들의 세부적인 어, 사항들만 수정하는 방식으로 어, 전체적인 디자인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뭐 얘기를 하다가 또 새길로 빠졌지만 선만 지정했을 때는 이렇게 어, 마치 뭐 장벽 같다고 할까요? 아니면 뭐 담벼락 같다고 할까요? 테두리만 갖고서 이렇게 입체적인 표현을 하면 어, 기존의 뭐 파워포인트 디자인에 어, 많이 활용하기도 하는 기본 도형에 있어서 그 정육면체 도형이 있잖아요. 네. 이거를 활용하게 되면 내부 공간이 그냥 다 막혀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예를 들어서 이 안에 어, 또 다른 개체들을 마치 담겨져 있는 것처럼 한 공간 속에 그렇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기본 도형으로서 존재하고 있는 정육면체로는 표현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테두리만 채운 것들, 그리고 동일한 것을 복사해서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어, 단색 채우기를 하는 방식, 이렇게 진행을 어, 수정을 하는 방식, 그리고 얘 사이즈만 뭐 조정을 해서 이렇게 넣게 되면 마치 이 공간에 또 다른 어, <clears throat> 입체적인 개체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는 거겠죠. 어, 하지만 또 한 가지의 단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바닥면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겠죠. 근데 그게 뭐 불편함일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색상의 변화를 가지고 갈 수 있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또 장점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면은 어쨌든 평면의 형식을 취하고 있는 거고 삼 차원 회전값만 적용되면 되기 때문에 입체 효과는 없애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안쪽 도형을 단색으로 채워줘야 되겠죠. 네. 선은 그대로 뭐 놔둔 상태로 어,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없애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 투톤의 느낌으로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 되는데, 배치 순서만 맨 뒤로 네, 이렇게 보내주시면 마치 어, 우리 뭐 핸드폰 케이스처럼 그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다음에는 뭐 어떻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미리 좀 만들어 보게 되었는데, 이렇게 앞서 만들었던 입체 도형에 어, 선이랑 어, 내부 채우기 색상까지 지정한, 하지만 어, 도형의 크기는 좀 달리했던 그런 개체들을 이렇게 배치하면 돼요. 근데 동일한 색상으로 지정하게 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원본의 패턴 채우기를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뭐 이것도 정답이 없는 부분이고 어떤 패턴을 지정하느냐 이런 것들도 뭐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뭐 노란색으로 지정을 하고, 이제 배경색과 전경색의 약간의 색상 차이만 주면 조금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배치해 주고요. 또 크기를 조금 달리해 주는 방식으로 하나는 좀 길게 이렇게 배치를 하고요. 색상도 뭐 한번 바꿔보면 좋겠죠. 파란색, 네, 조금 밝은 파란색으로 한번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어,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을 거고요. 근데 이제 삼 차원 서식에서 중요한 거는 배치 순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뒤쪽으로 배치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배열 순서를 잘 조정을 하셔서 어, 넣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길이나 이런 부분들도 맞춰주는 게 오히려 그게 더 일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일단 편의상 뭐 색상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일단 배치를 해두고 바꾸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뭐 노란색, 뭐 블루, 그리고 뭐 빨간색도 한번 넣어볼까요? 얘도 뭐 어떤 색으로 해볼까요? 녹색으로 해볼까요?
<clears throat> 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간단하게 마치 핸드폰 내부에 이제 들어있는 부품들이 있는 것처럼 어, 입체 도형을 이용해서 삼 차원 서식을 이용해서 어, 만들어 볼 수 있는 어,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해볼 거는 핸드폰을 마치 우리가 이제 분해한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위쪽에 존재하는 뭐 핸드폰 액정 부분, 그 부분을 또 만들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그대로 복사를 해주고 다시 어, 설정했었던 그 삼 차원 회전을 풀어줄 거예요. 작업 편의상 그게 좀 더 편하기 때문에 일단은 풀어주고 나서 다시 진행을 할 거고요. 일단 윤곽선도 없애주고요. 채우기 색상만 흰색으로 지정하고 이 상태에서 핸드폰 전면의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액정 모양은 사각형으로, 네, 이렇게 라인에 맞춰서 색상은 뭐 그레이, 조금 색상을 뺀 그레이 톤에 가까운 블랙 색상으로 진행을 해주고요. 선은 필요 없고, 그리고 뭐 스피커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도형을 이용해서 동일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선, 외곽선도 한번 그냥 지정을 해보면 재밌을 것 같고요. 네. 두께가 너무 두꺼우면 예쁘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조금만 다른 색상. <clears throat> 네. 그리고 하단에 뭐 버튼 부분도 원형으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형, 도형의 모양을 원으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비율이 완전히 동일하면 좋으니까 일단 이렇게 조정을 하겠습니다. 센터 맞춰서. 그리고 나서 뭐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앞서 어, 어, 전해드렸던 것처럼 삼 차원 회전을 시켜주면 되는데, 텍스트 같은 경우에 미리 어, 적어 놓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까칠한조땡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적어 놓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룹으로 묶어주세요. 그러니까 그룹으로 묶지 않으면 각각 뭐 개별적으로 이제 어, 삼 차원 회전을 시켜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편의상 그냥 그룹으로 묶은 다음에 앞서 진행했던 것과 동일하게 삼 차원 회전, 그리고 등, 등각 위쪽을 위로 그리고 선택을 해주시면 이런 모양으로 이제 변형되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것은 여기에 입체 서식을 넣어야 되는데, 어, 삼 차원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삼 차원 효과를 적용할 부분은 사실 이 흰색의 부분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얘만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동일하게 이렇게 너비는 필요 없고요. 높이만 늘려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사실 모든 작업은 끝나게 돼요. 기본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었거든요. 네. 하지만 뭐 그룹으로 묶은 다음에 만약 이제 진행하시는 것이 좀 불편하다라고 느끼실 때에는 앞에서 이 전체 개체를 그룹으로 한 번에 다 묶은 다음에 삼 차원 회전을 시켰던 그런 작업 과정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따로따로 그룹으로 묶으신 다음에, 그러니까 이 흰색의 바닥면 그리고 바닥면을 하나의 개체로 그냥 분리하셔서 두고요. 이 액정 부분과 스피커, 버튼 부분 이 세 개의 개체만 그룹으로 묶으셔서 따로 삼 차원 회전을 시켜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아무래도, 어, 그룹으로 전체가 묶여져 있는 상태에서 이 하나의 개체만 선택하셔서 뭐 입체 서식을 적용하는 것보다 선택하는, 그러니까 개체 딱 하나의 개체만 선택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조금 더 편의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마 제가 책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어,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소개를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네. 어, 뭐 일단은 기본적인 작업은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고요. 세부적으로는, 어, 몇 가지 빠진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바닥면에 제가 이제 그림자 효과를 지정을 했었는데요. 일단은 기본 그림자에서 <clears throat> 왼쪽 대각선 왼쪽 아래, 어, 이게 어떤 게 들어간 건지, 아, 네. 왼쪽 아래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림자에서 기본 그림자에서 오프셋 대각선 왼쪽 아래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어, 도형 서식의 도형 효과 옵션에서 그림자의 값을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어, 제가 자주 하는 것처럼 간격 그리고 크기, 음, 제가 자주 하는 것처럼 일단 간격을 확 늘려주세요. 보일 때까지요. 네. 그럼 이렇게 보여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흐리게 값을 약간만 추가로 높여주시면 이렇게 마치 어떤 공간에 핸드폰이 떠 있는 것처럼, 붕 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원본하고 느낌이 다르죠. <laughs> 네. 아무래도 이제 지금의 동영상 강의에서는 어, 여기에 적용했던 색상이나 이런 부분들을 뭐 그대로 따르지 않은 부분들도 있고, 특히 삼 차원 회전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어, X, Y, Z축의 값을 어, 전부 다 뭐 조정을 해줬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이렇게요. 근데 지금 뭐 기본적인 작업의 방식을 소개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파워, 파워포인트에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어, 회전 값을 그대로 선택했던 그런 분들이 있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어, 요소들이 함께 이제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원본하고는 약간 다른 느낌으로 보여지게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기본은 뭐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했던 부분이 있었고요. 또 한 가지 이제 완성 시안에서 이 부분, 설명선에 대한 부분도 조금은 이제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파워포인트 기본 도형에서는 저런 형태를 갖고 있는 것들이 없거든요. 설명선에 있어서 다 이렇게 직각으로 꺾여 있는 그런 방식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모서리들이 둥글게 그렇게 표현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안에서 어떤 방식을 취했냐면 약간의 꼼수라고 할까요? 네, 그래서 선을 일단 직선 하나 잘 보이시게끔 뭐 검정색으로 일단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직선 하나 그리고 또 하나를 복사해서 이렇게 꺾어주고요. 어, 도형에서 보시면 우리가 뭐 원형 차트, 뭐 도넛 형태의 차트를 만들 때 많이 사용하던 이 원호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도형이 있거든요. 얘를 삽입을 해주고요.
이 둥근 모서리의 라인 형태를 그냥 활용을 해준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맞춰서, 물론 각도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약간씩 또 조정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 이런 게 있긴 하겠지만 이런 방식으로 네, 진행을 했던 거고요. 나머지 뭐 얘를 점선으로 어, 표현하는 방식들, 뭐 그런 것들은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것 또한 뭐 크게 어려움은 없이 어, 만들어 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완벽하게 이제 원본하고 동일하게 만들어 볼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만들고 있는 동영상 강의의 목적 자체가 삼 차원 서식을 어떻게 적용하고 어떤 느낌의 변화를 갖고 오는지, 그리고 디자인에 있어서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그런 데 목적을 뒀기 때문에 조금은 아쉬움이 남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뭐 크게 어려움은 없이 어, 기본 개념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제 파워포인트에 세팅되어 있는 회전값이라든지, 그리고 입체 서식들, 그리고 높이나 뭐 너비 값을 조정해 주는 그런 부분들, 어, 그런 게 전부이기 때문에 어, 크게 어려움 없이 만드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어, 이렇게 삼 차원 서식을 이용할 때에는, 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에는 뭐 그림자 어, 효과를 적용하는 것들은 뭐 반드시 하게 되어야 되는 어, 그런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게 어, 완성도 측면에 있어서 어, 반드시 필요하고 중요한 부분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